괜찮은 물건을 바로 보인다면 이거 일단은 잡아놨긴 했는데 <laughs> 사상구 모라동 적혀있네.
네.
사상구 모라동.
음.
그러면은 제가 이 사상구 모라동을 바로 그냥 검색을 해보시면 되지 않습니까?
네.
이렇게 모라주공 아파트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건물 면적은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사십일 점 삼.
음. 네.
그러면은 시세 실거래가를 들어가서 사십일 점 삼이 뭔지 궁금하시잖아요. 한번 눌러보시면은 사십일 점 일육, 지금 자세히 보이시는지 모르겠으나 사십일 점 삼, 사십일 점 일육이 나와요.
네. 일육. 네.
그럼 이걸 눌러서 요 금액에 대해서 최근 매매 가액을 보면은 팔천이백, 팔천이백, 팔천구백, 칠천구백, 팔천.
음.
아마도 인테리어 여부에 따라서 돈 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, 게다가 전세는 얼마 정도 될까?
네.
한 팔천 선. 그럼 전세와 매매 금액이 붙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. 그죠? 그러면은 지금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
네. 팔 층이고.
팔 층이고, 그 다음에 권리분석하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
네. 팔 층이고, 일단 가격이 저렴하고, 또 저기 같은 경우에는 소유자 세대가 전입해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들어가실 때 조금 더 앞에 설명드렸던 수월한 물건. 그래서 저 같으면 일단 부동산에 전화를 해보겠습니다.
그렇죠. 그래서 플러스 알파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는, 어, 최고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소무, 소유자 및 채무자가 거주하는 집, 아니면은 임차인이 배당받는 임차인이 거주하는 집이라고 말씀드렸는데, 지금 현재로서는 임차 현황에서는 폐문부재로 뭐 만날 수 없다.
네. 네. 네.
그리고 전에 일단 소유자 세대가 전입돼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. 게다가 지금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현장 가서 보는 게 제일 편하겠지만은 사용 승인이 구십삼 년도쯤에 사용 승인이 났어요.
네. 네.
그리고 십칠 년 뒤에 있는 이천십 년 소유권 이전 매매가 됐습니다.
십 년에? 네. 네.
이분한테. 그러면 십칠 년 뒤에 이분께서 요 집을 사서 거주하실 때 인테리어를 했을 경우가 구십구 퍼센트라고 볼 수 있겠죠.
제가 소유자라면 반드시 할 것 같습니다. 네.
그래서 아마도 가면은 이 집은 십 년 전에 어떤 수리를 했긴 했다.
네.
이 수리는 만약 샤시를 했다 그러면은 요 집을 가갖고 외부에 보시면 되겠죠.
음.
샤시가 되어 있는지 없는지.
사실 샤시만 되어 있어도 저희가 돈이 많이 굳고 시작하잖아요.
그렇죠.
네, 그래서 가장 임장을 갔을 때 저는 샤시를 제일 많이 보는 것 같아요. 일단 샤시가 되어 있으면 샤시만 하고 내부를 수리 안 했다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. 샤시가 되어 있으면 내부도 어느 정도는 수리를 했다라고 보면 제가 낙찰을 받아서 문을 딱 열었을 때 어, 인테리어 할 금액이 줄어든다 이러면 그만큼 수익이 올라가니까 좀 초보자 입장에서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그렇죠. 그다음 앞서 저희 요 뭐 저녁 투자하신 기성님께서 말씀했듯이 제일 많이 보는 게 화장실.
네. 네.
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많이 보는데, 우리가 이 집을 낙찰받기 전까지, 제가 명도 끝나기 전까지 화장실을 볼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고 보실 수 있지 않습니까?
음.
근데 예를 들어서 배당받는 임차인이 사실 때는 만약에 집에 거주하고 계신다 하면은 문을 언제든지 열어줍니다.
네.
왜?
음.
본인이 배당을 받아가야 되니까.
맞습니다.
본인이 돈 찾아가야 되니까.
음.
자기 돈을 빨리 받는 게, 모든 대한민국 사람이 돈을 빨리 받는 걸 좋아하지 늦게 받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요.
그쵸. 갚는 건 천천히 갚지만 좀 받을 게 있으면 빨리 받아야 되잖아요.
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야 뭐 소유자 및 채무자가 거주하지만은 배당받는 임차인이 있으면은 똑똑거리든지, 문, 이때는 문을 발로 차시면 절대 안 됩니다.
네.
서로 싸우자가 되는 거고, 좀 그 철컹철컹하기 싫으시면은 벨을 누르셔서, 벨을 누르셔가지고 꼭 이제 임차인한테 한번 물어보십시오.
맞습니다. 네. 음.
그리고 만약에 저희, 저희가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집이 이제 사, 팔 층 팔백팔 호인데
네. 네.
칠백팔 호에 가가지고도 한번 물어보세요. 만약 누수가 있었는지, 아니면 일전에 누수가 있어가지고 고친 적이 있는지.
음. 음.
왜냐하면 저희가 이걸 낙찰받고 난 뒤에 갑작스럽게 누수가 생겼다, 아니면 그 전부터 누수가 생겼는데 누수가 이어졌다, 이래 돼버리면은 머리 아프시겠죠, 아마 초보분들께서는.
음. 맞습니다.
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도 한 번씩은 체크를 해서 한 번씩 보시는 것을 저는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.
네.
다른 또 궁금하신 점은 뭐, 우리 주시장님께서 만약 이 물건을 하신다면 궁금하신 게 뭔가 있, 뭐가 있으신가요?
네.